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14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삼손은 아스글론의 블레셋 거민 30인을 도륙함으로써 이스라엘과 블레셋 간의 싸움에 불을 당겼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블레셋을 징벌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기인했지만 삼손의 입장에서 본다면 인간적인 동기에서 되어진 일이었습니다. 삼손은 단지파의 자손이었으며 나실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신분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종교적으로 문화적으로나 전혀 상이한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고자 했었습니다. 삼손이 딤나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자 한 이유는 단지 그 여자가 그를 기쁘게 해준다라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사건을 통하여 삼손이 블레셋을 치도록 유도했다고 4절과 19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삼손의 이기심을 블레셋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에 사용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사사로 세웠지만 그는 하나님의 교훈을 잊어버리고 부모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이방 여인과의 접촉을 부모는 만류했지만 삼손은 이방 여인에게 빠져 결국 결혼한 것입니다. 삼손은 맨손으로 사자의 입을 찢을 만큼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었던 사람인데 그의 불순종은 그를 위태로운 지경에 빠뜨린 사실입니다. 그의 결혼식 날 하객 30여 명을 초청한 자리에서 자신이 내는 수수께끼를 푼다면 삼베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주겠다고 내기를 했는데 이 수수께끼를 능히 풀 수 없었던 하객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협박하여 삼손으로부터 수수께끼 답을 알아내게 하여 결국 그들이 내기에서 이기게 되어서 삼베옷을 얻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화가 난 삼손은 블레셋 사람 30명을 죽여 그 옷을 벗겨서 그 수수께끼에서 이긴 사람들에게 던져주고 자신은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실인이며 이스라엘을 구원하도록 부름받은 사사를 어떻게 적국의 여자이며 다른 신을 섬기는 자와 결혼하게 하실까? 당신의 뜻을 실행시키는가? 본문 말씀 흐름을 보면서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속성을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속일 수 없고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번복함이 없으신 분이기에 하나님이 자신이 제정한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행하게 하셨다라는 것은 언어도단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서 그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가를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나오는 사건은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행하신 것이 아니라 그것은 전적으로 삼손의 작정이며 결정이었던 것입니다. 그 부모조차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은 잘못된 줄 알았기에 말렸으나 삼손은 자신의 고집을 꺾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로 세웠지만 삼손이 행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에 차질이 생기지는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삼손의 그 잘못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삼손 그는 힘이 장사였습니다. 나실인으로 특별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삶과 순종하는 삶을 살지 못한 결과 이방의 한 여인 앞에서는 초라한 인간의 모습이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방 여인과 결혼을 금지시켰는지 다음 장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대 우리 믿음의 사람 곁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은 누가 이방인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이방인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들, 그들이 이방인인 것입니다. 탐욕으로 마음이 마비된 자들이 이방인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척하고 사는 자들의 모습에서 이방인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 이방인들을 저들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인도해 볼까 기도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